네, 오늘 말씀 제목, 네, 당신은 진정 예수님을 맞아들이셨습니까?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이 제목을. 진정 예수님을 맞아들였는가? 오늘은 부활주일을 한 주 앞둔 종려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이 벌써 부활주일이네요. 교회는 이 오늘 이 주일을 특별히 종려주일이란 이름으로 부릅니다. 종려주일. 종려주일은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예루살렘 성, 유다의 수도, 지금 우리 대한민국 같으면 서울, 가장 중심되는 그 도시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네. 종려나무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그죠? 대추야자. 저기 이스라엘에 가면은 그 대추야자 나무가 아주 멋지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 종려나무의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한 것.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막 흔들면서 네, 그것을 기념하는 주일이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온 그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 또 유다의 많은 백성들, 이 사람들은 온 힘을 다해서 오늘 찬양대가 고백한 것처럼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이렇게 외치면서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호산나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이제 구원하소서, 이런 뜻입니다. 이제 구원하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호산나 호산나 외쳤을까요? 바로 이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 성에 살던 사람들, 유다의 백성들이 당시에 로마라는 나라의 압제를 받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전에 일제의 식민 통치를 받던 것처럼 이 당시에 이 예루살렘 사람들, 이 유다 백성들이 로마라는 큰 제국의 압제를 받고 있었어요. 식민 통치 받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빼앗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외친 호산나의 뜻은 이제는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 유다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구원 좀 해주십시오. 나라 되찾게 해주십시오. 다시 다윗 솔로몬 같은 나라 만들어 주십시오. 이제는 우리 좀 편하게 먹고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호산나라고 외쳤던 겁니다. 그런데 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을까요? 이스라엘의 종려나무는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시대부터 이 종려나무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힘과 부와 평안과 놀라운 복의 상징이 되는 나무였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국화가 뭡니까? 무궁화죠? 이스라엘의 국화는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감람. 우리나라는 뭐 국수라고 하긴 그렇지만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나무 하면 뭐 생각나십니까? 소나무 생각나죠, 그죠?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르는데, 이스라엘에는 이 종려나무가 바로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러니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다는 얘기는 뭐예요? 마치 한 사람 한 사람이 종려나무처럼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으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 뜻이었거든요. 그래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계십니까, 지금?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마치 종려나무처럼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다시 우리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세요.
로마를 좀 쳐부시고 우리 이스라엘을 다시 이렇게 종려나무 가득한 나라로 만들어주세요. 예? 그 뜻입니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왕, 막강한 권세와 능력을 가진 구원자, 통치자의 모습을 기대했던 겁니다. 왜냐? 그 왕이 우리에게 오셔야, 그 통치자, 권력자가 오셔야 로마를 짓밟고 우리의 이 엄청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으니까, 저 로마의 강력한 군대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를 이끌고 오는 그 메시아가 오셔야 되니까, 이게 우리의 가장 큰 문제니까 이걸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의 왕이시여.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오셨죠? 한 어린 나귀를 보시고는 그 나귀에 타셨습니다. 그 겸손하신 모습으로, 아니 어찌 보면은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사람들은 막 왕이라고 부르는데, 아니 왕이면은 멋진 백마를 타고 군사들을 거느리고 힘있게 확 들어와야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 왕이라고 하는데 어린 조그마한 나귀, 나귀 새끼 이렇게 걸터 앉으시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입성하셨을까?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예수님의 생각은, 우리 예수님의 관심, 우리 예수님의 초점은 사람들과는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바로 이와 같이 왕, 막강한 권세, 권력, 거기에 관심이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훨씬 더, 훨씬 더 근원적인, 근본적인 문제에 집중하셨습니다. 바로 사람들을 옥죄고 있는 이 예루살렘 사람들, 유다 백성을 옥죄고 있는 게 로마가 아니라 너희들을 옥죄고 있는 거는 죄와 사망의 문제야.
그 죄와 사망의 저주를 끊어버리시는 것. 이게 로마를 이기고 나라 세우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야. 여기에 관심이 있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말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가련한 인생들을 구원하시는 것, 바로 여기에 예수님은 집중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영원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단 하나의 유일한 길, 그게 무엇이죠? 무엇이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단 하나의, 단 하나의 길, 십자가, 바로 고통과 죽음의 십자가를 다른 누구도 아닌 예수님께서 직접 친히 지시기 위해서 낮고 낮은 겸손과 순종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것이죠. 예, 제가 이 길을 가겠습니다. 겸손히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이 증거하고 있는데요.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아멘. 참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 지난 수요일에 보았던 스가랴 말씀이 여기 그대로 또 나옵니다. 오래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셨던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셨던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라요. 우리를 위한 구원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위한 구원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기에 자신의 이름을 넣어보세요. 나 아무개를 구원하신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 이걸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 죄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겉으로는 깨끗한 척 하지만 살아오는 동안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지난주도 죄 지었잖아요, 우리. 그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참혹한 십자가의 길을 가신 우리 예수님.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참혹합니까? 여기 지금 가시로 환을 만들어서 빨간 페인트를 칠했을 뿐이지 이게 다 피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징그러워요. 여기 피가 뚝뚝 떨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저 십자가가 사람의 살점이 묻어있고 사람의 피가 뚝뚝 떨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징그러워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가셨다고요, 그 길을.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바로 이 길을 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주일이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제가 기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상상하는 게 아닙니다. 기억. 과거에 있었던 분명한 일을 다시 되새기는 게 기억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는 그걸 기억을 해야 돼요. 기억을. 없는 걸 상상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그 사건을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 이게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복된 종려주일에 여러분 진정 예수님을 맞아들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집에 높은 지위의 사람, 뭐 돈 많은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여러분 집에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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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수님을 그렇게 모셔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진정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 속으로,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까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모시고 계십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님을 온전히 모셔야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모셔드리세요. 제발 좀, 제발 좀. 오늘 우리는 성례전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 우리 하나님의 은혜, 우리 하나님의 용서, 우리 하나님의 자비 함께 고백하려고 합니다. 이 성찬 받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에 공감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힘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해 주신 이 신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제 함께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앞에 우리 예수님 계신다 생각하세요. 이제 받을 떡과 잔은 예수님의 살이요 예수님의 피다. 바로 이것이 진짜 경외라는 것이고요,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맞이하는 고백입니다. 오늘 진짜 우리의 종려 주일 되면 좋겠어요. 내 영혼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주여 내 인생 가운데, 예, 내 영혼 가운데 더 깊이 들어와 주옵소서. 우리 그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더 예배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